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진가TV는 23학년도 신학기를 맞이하여 직업계고 명품학교 시리즈로 다시 출발합니다. 이번 주는 취업 걱정 없는 명품 특성화고 서부산공업고등학교 편입니다. 영상은 전자신문과 서부산공고에서 제공하는 자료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자, 그럼 행진가TV와 함께 서부산공고로 고고! 화면은 전자신문의 지면 보도자료 내용입니다. 전자신문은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하고 중진공에서 운영하는 특성화고 인력 양성사업의 우수사례를 홍보 지원하고 있는 언론사입니다. 전기 스마트 기계 100시간 실무교육이라는 타이틀과 스마트 팩토리과 등 7개 학급 운영과 전국 19개 협약 기업에서 채용 기회를 제공한다는 내용이 눈에 띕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화면부터 소개하는 인터넷 신문 기사를 중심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럼 취업 걱정 없는 명품학교 서부산공업고로 가보실까요? 서부산공고는 현재 전기에너지과, 기계과, 스마트팩토리과 3개 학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만 내년 신입생부터는 부산항공고등학교로 교명을 바꾸고 항공정비과, 항공기계과, 항공전기전자과 3개 학과로 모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중소기업 특성화고 인력양성사업을 통해 과별 취업 맞춤반, 1팀 1기업 프로젝트 등 현장 맞춤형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서부산공고는 전기설비, 기계가공, 스마트 기계설비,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전자제어 등 5개 과정에 대하여 100시간가량의 실무교육을 하고 있답니다. 와우, 대단합니다. 작년에 중소기업 특성화고 인력 양성사업에 우수교로 선정되었답니다. 도제학교도 운영하는데요. 14개 기업체가 참여하고 있으며 후학습 과정으로 피텍 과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부산공고는 백산 명품 기술인 인증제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이는 현장 부적응으로 조기 퇴사 학생 증가 시 산업체와 신뢰도를 개선하고 일정 수준 이상의 학생을 취업과 연계된 현장으로 파견하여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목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학교 협동조합이 운영하는 학교 매점인 백산상회도 인기 만점인데요. 백상 안희제 선생이 백산상회를 경영하면서 독립운동 자금 지원과 청소년 교육에 힘쓴 정신을 계승하기 위하여 붙여진 상호라고 합니다.
함광주 교장선생님의 인터뷰도 실렸는데요. 재미있고 맛있는 수업 운영, 백산 명품 기술 인증제, 협동조합 운영 등 다양한 활동으로 학생들이 활기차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고 힘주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서부산공고의 행복한 진로여행을 응원합니다. 이상은 신문 보도자료 내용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이후 화면부터는 서부산공고의 학과와 학교 교육활동을 중심으로 소개하겠습니다. 계속하여 애청 바랍니다.
새로운 4차 산업을 이끌어갈 힘. 우리는 서부산공업고등학교에서 그 힘을 키워갑니다. 4차 산업시대의 중심에서 새로운 힘을 키워가는 서부산공업고등학교는 4차 산업의 핵심인 그린에너지 산업을 선도할 진취적이고 창의적인 기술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서부산공업고등학교는 신입생들을 위한 다양한 장학제도와 아낌없는 교육 지원으로 변화하는 시대에 맞춘 최적화된 교육 환경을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소벤처기업부의 중소기업 특성화고 인력양성사업 우수학교로 선정, 대기업과 공기업의 취업은 물론 대학 진학까지 학생들을 위해 아낌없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생은 미래에 가까이, 학교는 교육을 톡톡히, 기업은 인재와 나란히 성장하며 미래를 이끌어갈 새로운 힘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힘이 되고 힘을 주는 서부산공업고등학교. 서부산공업고등학교는 안전하고 건전한 친환경 먹거리를 제공하는 학교 매점을 운영하고 학생들의 체력 증진을 위해 헬스장과 VR 스크린 스포츠실을 운영하여 학생들이 건강하고 즐겁게 학교 생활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학생 복지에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을 믿습니다. 오고 싶은 학교, 데려가고 싶은 학생. 서부산공업고등학교.
이상으로 취업 명품학교 부산항공고등학교로 새롭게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서부산공고 탐방여행을 마칩니다. 서부산공고에서 꿈을 이루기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행진하는 진로여행 가이드 손영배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